2023년 6월 4일 주일 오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과 조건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축복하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28장 드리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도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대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몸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성일 우리에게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지난 죄들을 용서하시고 그 자유함을 얻은 가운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아름답게 섬기는 이 믿음으로 생애 평생 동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또 앞으로도 모든 남은 여생을 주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봉사했던 모든 곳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호스피스 병동을 사랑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환우분들을 사랑해 주시고 섬기는 모든 분들에게도 주님의 그 은총과 사랑이 넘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몸된 교회를 주님 사랑해 주시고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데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지만은 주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노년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그러했듯이 우리의 삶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살아가는 여정 동안 우리에게 불미스러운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주님께서 개입하시고 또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 아름다움을 우리는 봅니다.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고 몸된 가정도 아름답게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드린 예물을 주님이여 축복하시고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쓰여지는 곳에 주님의 그 아름다운 영광이 드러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0편에서 보시겠습니다. 시편 30편 1절부터 시편 30편 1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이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말년의 진정한 고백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어거스틴, 왜 우리가 그 아인슈타인에 대해서 잘 알 겁니다. 상대적 법칙으로 유명해진 그런 그 수학자인데요. 그는 유대인이고 또 그의 사생활을 본다고 하면 그렇게 좋지 않는 평을 남겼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의 말년에 그는 그 심장 안에 꽈리처럼 부풀어 올라가지고 이제 그 터지면 죽게 되는데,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의사들이 그 가족들 관계된 사람들이 그런 조치를 하라 그랬는데 그는 생명을 더 이상 연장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그냥 그것을 거부하고 이렇게 부름을 받은 그런 사람이죠. 그의 이 상대성 원리는 지금도 뭐 수학자들에게 있어서 풀지 못하는 그런 수수께끼 같은 그런 아주 진리죠. 그런 좋은 어떤 결과를 내놨지만은 그의 생활적인 면에서는 그렇게 좋지 못한 평가를 이렇게 받고 있는 그런 사람이죠. 오늘 이 본문을 보게 되면 그 제목에 다윗의 시, 이렇게 곧 성전 낙성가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전 낙성, 그는 성전 짓지 못했죠. 낙성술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성전 낙성가라고 하는 이 말은 다윗 자신이 자기는 뭐 보여지는 그 솔로몬이 지었던 아들이 지었던 그런 성전과 같은 것은 남기지 않았지만은 자기의 몸을 은유적 비유로 성전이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그래 나오잖아요. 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고 하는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이 고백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우리가 좋은 평가를 받는 그런 이 왕이지만 그의 어떤 사생활적인 면에 있어서는 아주 추한 면을 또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그가 이제 이 시를, 이 기도를 드릴 때는 노년에 그의 나이가 많이 들어서 노년에 이제 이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이제 기도죠. 그래서 다윗이 그 노년에 이제 마지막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때 마지막 임종을 가까이 두고 이 고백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한 일대기 속에 그의 이 삶을 이렇게 결론 짓는 그런 이제 고백의 기도인데, 저도 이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지금까지 무슨 나이에 대해서 제가 뭐 해가지고 일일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오진 않았어요. 근데 근래 들어서 이제 아, 나이가 나도 이렇게 지금 나이가 많이 먹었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이렇게 가끔 갖습니다. 체력적으로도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이제 나이, 과거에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제는 나이는 이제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나도 이제 가까이 갈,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갈 그런 때가 이렇게 되지 않았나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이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데, 오늘 이 본편을 이렇게 제가 성경에 있는 이제 가운데 본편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들었어요. 아, 나도 다윗과 같이 이런 이제 마지막 좋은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과 가깝게 지내는 그런 삶이 필요하지 않는가. 그것이 무슨 뭐 놀면서 하는, 쉬면서 하는 그게 아니라 자기의 주어진 삶의 영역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리는 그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아침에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다윗의 일대기를 살아가면서 그가 이제 마무리 짓는 이 기도 가운데 그 성전 낙성가라고 부르는 것은 이제 자기의 몸이 그런 완성된 그런 단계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고백이죠. 그래서 1절부터 이 4절에 있는 말씀에 이렇게 보게 되면 고통의 자리에서 늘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주께서 나를 이끌어냈다. 그리고 내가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굉장히 고통을 당할 때는 얼마나 뭐 많은 상대적으로 그를 갖다가 미워했고 대적했고 했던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다윗도 신하들 가운데 그렇고 그의 아들 뭐 압살롬도 그랬고 그랬으니까 그가 그런 이 대적들 가운데 심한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끌어 주셨다. 저도 한 생애를 쭉 살아오면서 그런 걸 느껴요. 많은 일들이 있는데 뭐 다윗과 같은 그런 대적은 아니지만은 그런 여러 가지 상대적으로 관계된 사람들에게 있어 어려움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도우셨다, 그 일에서. 그래서 그 일을 넘어갔더라고요. 만약에 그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았다고 하면 아마 그것으로 끝났을 수도 있는 그런 정황. 또 그 삶을 통해서 오히려 크게 이제 나쁜 일로 결과가 맺는 그 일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때 그 일에 개입을 하셔서 그 순간을 넘어가게 뛰어넘게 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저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런 유경이 닥쳐올 때 그가 부르짖다. 여기 보면은 내가라고 하는 말, 나로 하여금이라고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지경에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쳤다. 그 다음에 보세요. 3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을 스올에서, 스올이라고 하는 게 지옥과 같은 그곳에서 나를 이끌어 나를 살리셨고 그 더 이상 무덤에 내려가지 그 지옥으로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셨다. 그래서 그 고백을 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성도들에게 부탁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면서 항상 감사해라 라고. 다윗은 그 살아오는 삶의 여정 속에서 그런 어려운 일들이 이 순간순간마다 있었는데 그때 자기가 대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대처해 주셨으므로 내가 그 현장에서 감사할 수밖에 없어. 그것을 성도들에게 지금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후대에 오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5절부터 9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인생의 말년까지 늘 돕는 자가 되어줘. 나를 도와주는. 그러니까 시작부터 끝까지 그가 목동 시절 하는 그때에서부터 어린 시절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고통받고 어려움이 있었을지라도 그 아침에는 기쁨이 됐다라고 그 5절에 고백을 하죠. 그러면서 6절에 보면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않겠다. 내가 형통할 때, 내가 좋을 때, 그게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뭐 어렵고 그럴 때 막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즐겁고 형통할 때에 내가 절대적으로 흔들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죠. 좋은 일에 호사다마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좋은 일에는 마가 끼게 마련이죠. 그럴 때에 다윗은 흔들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좋은 그런 시간, 좋은 환경 이랬을 때 그가 어려운 일을 당해봤기 때문에 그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8절에 보면은 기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8절에 보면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어떻게, 9절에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내가 진토가 어떻게, 이 진토가 뭐 흙이잖아요. 흙으로 빚은 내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할 것인가. 이것은 이제 주의 사역을 했던 그런 사람들은 이게 좀 와 닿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피와 내 이 육체, 이 몸이라고 하는 거이 진흙과 같은 나였는데 어떻게 내가 주를 찬송할 존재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진토와 같은 내 몸이 이 흙과 같은 그런 존재인데 어떻게 그런 순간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가? 나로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입된 그 은혜를 통해서 내가 주님을 그렇게 높일 수밖에 없었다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10절부터 12절에 보면 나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인생의 마지막 날에 늘 이런 이 고백을 하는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노년이 되면 기쁨을 잃어버리는 거죠. 근데 다윗은 말하기를 그러한 걸 잘 알기 때문에 바로 나로 하여금 그 기쁨을 노래하게 해주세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11절에 보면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름으로 띠우셨다. 베옷이라고 하면 뭐 죽음, 상복 아닙니까? 그것을 벗기시고 나로 하여금 기쁨이 되겠다. 사실 저도 살아오면서 뭐 그렇게 뭐 이렇게 기쁨을 많이 누리면서 그렇게 살진 않았죠. 근데 노년이 되니까 그게 더 탁 덮쳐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년에 기뻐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이에요. 바울 사도가 얘기했던 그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라고 하는 말은 다윗이 그런 노년의 기쁨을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기쁨을 소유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다윗이 여기 고백한 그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멀리 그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도성을 바라보면서 그곳에 갈 자신을 생각하니까 기쁨이 충만한 거죠. 바울도 물론 고난 속에서 그 감옥에 있으면서 기쁨이 있었겠어요? 그렇지만은 그 안에 기쁨을 주신 그분이 있었다. 그래요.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익어가면 나이가 연륜이 익어가면 익어갈수록 그걸 통해서 기쁨을 누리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이가 되면 기쁨도 잊어버리고 웃음도 없어지고 모든 게 이제 다 뭐예요? 이렇게 끊어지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여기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노년에 그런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마지막 결론에 이렇게 이는 그랬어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할 것이다. 그런 것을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이신 것을 내가 고백을 하는 것이죠. 아침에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다윗도 이 노년에 이런 이 고백의 기도를 드리면서 그런 인생의 그 끝 마무리들을 이렇게 결론 짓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삶의 마무리가 아닌가라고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랍니다. 예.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기가 막 기뻐하는 그런 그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하는 것은 기도문이 기도. 그래서 이것을 이 본문에서 30절에 30편에서 나와 있는 다윗의 마지막 그 황혼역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문이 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기도문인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젊었을 때는 뭐 이런 것들 잘 깊이 있게 생각을 하지 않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늘 주님이 하루하루 나를 만져주시고 터치해주는 그런 것이 얼마나 나에게 큰 기쁨인가라고 하는 것을 잠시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주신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다윗이 누렸던 그런 아름다운 삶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시고, 바울 사도가 옥중에 있으면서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전했던 그런 그 기쁨이 우리의 이 노년의 삶 속에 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아름다운 은혜, 귀한 말씀을 주신 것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돌립니다. 주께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축복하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다윗의 기도처럼 우리가 늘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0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멘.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이 수고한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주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넘겠네. 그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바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